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이에요. 불을 켜고 사순절 초에 사순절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그럼 다 함께 사순절 다섯 번째 예배 드리러 출발해 볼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를 실룩실룩 실룩실룩 두 발을 쿵쿵 쿵쿵 쾅쾅 멋진 어깨로 찬양해요. 하늘 높이 찬양해요. 멋진 목소리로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를 실룩실룩 셀룩셀룩 두 발을 쿵쿵 쿵쿵 쾅쾅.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를 실룩실룩 셀룩셀룩 두 발을 쿵쿵 쿵쿵 쾅쾅 멋진 어깨로 찬양해요. 하늘 높이 찬양해요. 멋진 목소리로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두 눈을 깜빡깜빡 찰칵찰칵 두 손을 쭉쭉쭉쭉쭉 엉덩이를 실룩실룩 셀룩셀룩 두 발을 쿵쿵 쿵쿵 쾅쾅.
두 팔을 쭉 고개를 까딱 하나님께로 출발. 출발. 어깨를 으쓱 허리를 뱅글 하나님께로 출발. 출발. 두두두두 다다다다 힘차게 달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기쁨 가득 사랑 가득 함께 모여 야호 야호.
두 팔을 쭉 고개를 까딱 하나님께로 출발. 출발. 어깨를 으쓱 허리를 뱅글 하나님께로 출발. 출발. 두두두두 다다다다 힘차게 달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기쁨 가득 사랑 가득 함께 모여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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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유아부 친구들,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 유아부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이렇게 거룩한 주일을 이렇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 유아부 친구들 항상 예배를 기다리며 항상 기도하고 찬양을 즐겁게 부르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말씀으로 잘 훈련되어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어린이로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것처럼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불쌍하고 세상에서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사랑이 많은 우리 유아부 친구들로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다 같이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는 없지만 언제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 주님께서 손길로 우리 유아부 친구를 만져주시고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이 말씀을 귀를 기울이며 잘 들을 수 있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말씀을 마음에 되새겨 그 말씀을 마음 밭에 뿌리내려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지금은 처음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보내보였노라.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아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보내보였노라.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은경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생각했나요? 잘했어요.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을 가르쳐 주셨대요. 예수님께서 어떤 것을 가르쳐 주셨을까요? 우리 어서 빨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자, 다 함께 외쳐볼까요? 말씀 속으로 꾹, 꾹. 제자들을 섬기신 예수님. 오늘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아멘. 오, 친구들, 이 빨간색 문과 파란색 문은 도대체 뭘까요? 한번 열어볼까요? 빨간색 문 먼저 열까요? 아니면 파란색 문 먼저 열까요? 전도사님은 파란색 문부터 열어볼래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똑똑똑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똑똑똑. 집에서 일하는 소년은 물이 담긴 대야와 수건을 챙겨서 주인에게 가서 말했어요. 주인님, 더러워진 발을 씻겨드리겠습니다. 뽀드득 뽀드득. 집에서 일하는 소년은 꼬질꼬질 더러워진 주인의 발을 깨끗이 씻겨드렸어요. 아하, 이렇게 옛날에는 손님이나 주인이 집에 왔을 때 일하는 사람이 주인이나 손님의 발을 깨끗하게 씻어 주었었군요. 자, 그러면 이제 빨간색 문을 열어볼까요? 하나, 둘, 셋. 똑똑똑. 아하, 예수님과 제자들이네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밖에 나갔다가 이제 집에 들어왔나 봐요. 제자들은 예수님과 맛있는 저녁을 먹었어요. 냠냠냠냠냠냠, 도란도란. 와, 예수님 진짜 맛있어요. 그러게요. 예수님, 이거 좀 더 드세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예수님이 자리에서 일어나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오셨어요. 찰랑찰랑 물이 담긴 대야도 가지고 오셨어요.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오이? 예수님이 물을 왜 가져오셨을까?
그러게, 어떤 일을 하시려고 그러시는 걸까? 예수님은 허리를 숙이고 제자들의 발을 손으로 뽀드득 뽀드득 씻겨주시기 시작했어요. 웅성웅성웅성 제자들은 너무 놀랐어요. 예수님은 왜 우리의 발을 씻겨주시는 걸까? 이 일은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 해야 하는 일이야. 예수님은 차례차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찰방찰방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실 때마다 제자들 마음이 몽글몽글 따뜻해졌어요. 이제 베드로 차례예요. 베드로가 용기를 내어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이러지 마세요. 제 발은 너무 너무 더러워요. 오히려 제가 예수님의 발을 씻겨드려야 하는걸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내가 하는 일을 지금은 알지 못해도 곧 알게 될 거란다. 어서 와서 내게 발을 맡기렴. 찰방찰방 예수님은 사랑하는 베드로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따뜻한 예수님의 손길에 제자들의 마음이 말랑말랑 포근해졌어요. 예수님이 다시 자리에 앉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나는 곧 너희를 떠나게 될 거란다. 오늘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준 것처럼 서로를 섬겨주렴. 서로를 섬긴다는 건 서로를 사랑하고 아껴주고 자기가 먼저 도와주는 마음을 말한단다. 네, 예수님, 우리도 예수님처럼 서로를 사랑하고 섬길게요. 이후 제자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예수님처럼 낮은 곳에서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김을 실천하는 삶을 살았다고 해요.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좋아요. 오늘 말씀 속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직접 깨끗하게 씻겨주셨어요. 집에 일하는 종이 있었는데 왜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직접 씻겨주셨을까요?
그건 바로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시는 행동을 보고 배워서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고 섬겨주며 살기를 바라셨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얘들아, 너희도 나처럼 서로를 사랑하며 섬기는 삶을 살렴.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거란다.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예수님처럼 서로를 사랑하고 섬겨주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전도사님을 따라 외쳐볼까요? 예수님은 사랑으로 섬겨주시는 분이에요. 친구들, 이제 전도사님을 따라 기도할까요? 예쁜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두 눈은 꼭 감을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사랑으로 씻겨주시고 섬겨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행동을 보고 배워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또 서로 섬겨주고 아껴주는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 암송 잘 하고 있죠? 다음 주에는 드디어 지금까지 외웠던 말씀을 마음껏 뽐내는 말씀 암송 발표 시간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 영상 꼭 찍어서 전도사님이나 선생님이나 또 밴드에 올려주시면 좋겠어요. 많이 많이 참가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생일잔치가 있어요. 3월이 생일인 친구들 윤선우, 지소율, 허민우, 고윤성 어린이 다음 주 예배는 꼭 참여해서 우리 친구들 생일 선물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지금은 사순절 기간이에요. 사순절 묵상들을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 마지막 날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예수님의 생일을 더욱 많이 생각하고 또 예수님을 더욱 많이 사랑하는 그런 좋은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광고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